유가네닭갈비 도착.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의 맛앤뷰입니다. 닭갈비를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너무 귀찮지 않나요? 저는 정말 너무 귀찮아요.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는 식품을 먹는 게 좋더라고요. 음, 유가네, 유가네 닭갈비와 유가네 닭불고기입니다. 유가네 닭갈비 하면 어렸을 때 많이 먹던 기억이 나요. 유가네는 백구십구 개의 매장이 있습니다. 유명한 곳이죠. 닭갈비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저도 예전에 많이 가봤어요. 유가네 닭갈비를 집에서 간단하게 조리를 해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육백 그램 한 팩에 이 인분, 이 인분이에요. 가장 좋은 건 칠 분에서 십일 분간 후라이팬에서 조리만 하면 된다는 사실. 네, 요게 아주 편리합니다. 순한 간장 불고기와 요거는 매콤한 고추장 두 개를 제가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먹을 유가네 쫄면이에요. 섞어 먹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 볶음밥, 볶음밥까지 같이 배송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름에 너무 요리하기 귀찮잖아요. 요렇게 재료가 다 준비됐다면 야채 없이도 그냥 빠르게 조리해서 만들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칠 분에서 십일 분밖에 걸리지 않으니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먹기도 아주 좋죠. 치즈도 함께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맛있어 보이는데? 오, 아주 잘 재워져서 왔네요. 이건 냉동 보관이 되는 거라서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오래 보관할 수 있어. 닭불고기와 닭갈비입니다. 네. 양념이 간장 양념으로 된 건데 아주 잘 배어 있네요. 오, 향이 지금 아주 좋아요. 이건 정말 매콤한 향이 확 올라와요. 매콤한 냄새. 상추하고 깻잎, 깻잎을 썰어서 넣을 거예요. 깻잎을 넣어야지 맛있잖아요. 그 청양고추, 저는 맵게 먹는 걸 좋아해서 청양고추를 준비했습니다. 양파 딱 준비를 했고요. 양파를 반 개만 썰어서 먹을게요.
대충대충 이렇게 잘라서 큰 거 네 개 넣는데 이거는 엄청 큰 거라서 긴 거라서 세 개. 깻잎은 열 장 정도. 끝에 머리는 잘라서 접어서 하나, 둘, 셋, 넷, 사 등분. 얘가 볶을 때 달라붙어요. 그래서 틀어줘야 돼요. 기름을, 닭갈비 기름이 들어가죠. 치즈 닭갈비를 만들어줄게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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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간장 닭불고기 완성이 됐습니다.
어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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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어우, 뜨거워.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너무 맛있겠어요. 제가 만든 닭불고기와 그리고 닭갈비입니다. 제가 또 치즈를 넣었거든요. 치즈 닭갈비 보이시나요? 치즈가 늘어나잖아요. 지금 섞여가지고 치즈 쫄볶이가 됐어요. 치즈 쫄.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와, 정말 맛있어. 청양고추 넣어서 더 맛있는가? 아니, 되게 매콤한 맛이 나네요. 음. 이렇게. 음. 친구들 불러다 놓고 만들어서 줘도 될 것 같아요. 음. 퀄리티도 괜찮잖아요. 음, 네, 쫄면살이. 음. 음. 치즈가 들어있어서 깻잎을 넣었더니 또 더 맛있는 것 같네. 야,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죠. 집에서도 간단하게 닭갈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맛있다. 음. 손님들 초대해가지고 그냥 바로 만들어줄 수 있고요. 냉동 보관하니까 바로 먹고 싶을 때 꺼내가지고 닭갈비를 바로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밥이라서 닭불고기 밥입니다. 덮밥.
음, 점심밥 먹기 좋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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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 먹이기 좋은 맛, 담백한 맛입니다. 이건 아주 매콤하고요. 치즈를 넣었더니 쫄면이 더 쫀득거려요. 쫄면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지금 치즈랑 같이 이렇게 실 같은 게 보이죠? 섞였어요. 뜨면서. 쌈을 싸먹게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넣고 야채 조금 넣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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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면에 필히 삶아주는 게 조, 좋아요. 안 그러면은 쫄면이 퍽퍽하니까. 음. 쫀득쫀득. 음. 아, 정말 맛이 괜찮네요. 어, 만들어진 반조리 식품이잖아요. 반조리 식품인데 굉장히 어디서 파는 그런 맛이 나요. 당연히 파는 맛이 나겠죠. 유가네 식당, 유가네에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양파 반 개, 깻잎 열 개, 청양고추 네 개 이렇게 넣으니까 아주 매콤한 맛이 나면서 맛있습니다. 오늘은 유가네 닭갈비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또 맛있는 걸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어, 이거 남은 건 마음 편하게 먹을게요.